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오늘은 ces 2020 두 번째 전시날인데요. 현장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로 북적북적이는 것 같아요. 아, 특히 이 자동차들이 전시되어 있는 노스홀에 어제보다 더 많은 인파가 몰려 있는데요. 제가 가장 먼저 달려온 곳은 벤츠의 부스입니다. 벤츠. 작년에 제가 ces 이공일구에 참여를 하면서 그때도 가장 눈여겨봤던 브랜드사가 바로 벤츠였는데요. 당시 벤츠가 cla 모델을 세계 최초로 ces 현장에서 공개를 했었거든요. 실내에 나와 있던 엠비유엑스 시스템, 그러니까 이 음성 인식 시스템을 조금 더 강화를 해서 기술적으로 발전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어, 벤츠가 보여주려고 했었다는 걸로 풀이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이 벤츠가 앞으로 보여주고 싶은 미래를 집약적으로 담아놓은 컨셉트카가 아주 눈길을 끄는데요. 일단 제 뒤에 사람들이 <laughs> 굉장히 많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시면 새로운 모양의 자동차가 나옵니다. 빠바밤. 어, 여기가 사람이 지금 너무 많은데요. 벤츠가 내놓은 전기차 모델인데 어, 양산차는 아니고요. 컨셉트카로 나와 있죠. 자, 앞에 프론트 램프를 보면 아주 독특한 모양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전구형 라이트가 아니라 디지털화된 램프로서 등장을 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 램프를 계속 지켜보고 있으면 여기에 진짜 건전지 모양의 그 배터리 상태가 표시가 되더라고요. 도로에서 매끄럽게 잘 달릴 것 같은 유려한 곡선미가 드러나 있죠. 바퀴는 굉장히 커서 아주 강렬한 느낌을 주는데요. 독특한 모양새 때문인지 많은 사람들이 이 부스 주변을 지키면서 이 차량을 보고 있습니다. 컨셉트카만큼이나 더 눈길을 끌고 있는 모형도 하나 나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와우. 이 차량 뒤에 보면 아바타라고 써 있습니다. 아바타, 영화 이름이죠. 에이브이티알이라고 해서 영화 아바타사와 함께 협업을 해서 제작한 컨셉트카입니다. 실제로 영화 아바타의 세계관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아바타 제작팀과 함께 협업을 하기도 했고요. 자, 이 아바타 컨셉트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유는 앞으로 벤츠가 나아갈 방향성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안쪽 실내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일열에 보면요, 독특한 점이 눈에 띄죠. 바로 스티어링 휠이 없습니다. 아니 도대체 운전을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율주행 기반의 차량이죠. 스티어링 휠이 없어진 공간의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은 저렇게 디스플레이로 구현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의 특징적인 부분은 차량 내부의 소재에 들어가 있어요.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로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벤츠의 친환경차 비전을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셀 화학 기술을 적용을 해서 니켈이나 코발트 같은 재료가 쓰이지 않게 하겠다는 게 목표였어요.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줄이고 줄일 수 없는 부분은 재사용을 하거나 재활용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전기차를 구동으로 해서 돌아가는 모델이면서도 이 자율주행 차량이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벤츠가 전기차 중심에 그러면서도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차량을 만들지 않겠느냐 하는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올해도 이 벤츠의 부스는 굉장히 많은 사람이 북적북적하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실제로 올해 이 완성차 업계 중에서 벤츠가 가장 이 씨이에스에 공을 들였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이번 CES 이공이공 기조연설자로 이 벤츠의 회장이 등장을 했었죠. 이번 기조연설에서도 올레 칼레니우스 회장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자연계는 완벽한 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낭비되지 않는다. 이러한 비전으로 벤츠의 차량에도 아무것도 낭비되지 않는 모든 것이 재활용과 재사용이 가능한 소재로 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시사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전기차 생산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박람회에서 보는 어떤 컨셉트카 차량을 보면 앞으로 이 브랜드사가 어떤 식으로 나아갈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벤츠가 내놓을 탄소 중립적인 승용차 또 전기차 모델이 앞으로 출시가 되기를 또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이상 라스베가스에서 차봤서영이었습니다. 안녕.